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채워줄 줄 믿습니다. 오늘은 바울의 환상을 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예, 우리 이 차 선교여행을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다투게 되죠. 그리고 헤어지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성경은 바울의 선교 여정에 대해서, 선교 여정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바울이 어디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그랬냐면 이번에 아시아라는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아시아라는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그랬는데 성령이 뭘 했다고 그랬어요? 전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들이 어디로 갔냐면 브루스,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나가서 무시아 앞까지 이르렀어요. 그런데 무시아 앞에서 다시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는데 이때도 뭘 했다고 그랬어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 성령이 막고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확히 어떻게 성령이 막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뭐 정확히 말하고 있어서 알 수는 없지만 어쩌면 외적 환경, 외부의 환경을 통해서 막았을 수가 있겠죠. 심한 반대에 부딪혔거나 아니면 질병이나 아니면 교통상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가지 못하는 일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내적 확신, 그러니까 그 마음이 하나님께서 계속 그 마음에 가지 못하도록 마음을 붙잡아 주신 거죠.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막았는지 몰라요. 근데 분명한 건 뭐예요? 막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막았을까요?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왜 복음을 전하러 가지 못하도록 막았을까요? 우리 팔 절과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드로아라는 지역을 갔어요. 이 지역을 갔는데 밤에 환상을 봤습니다. 어떤 환상을 봤냐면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봤어요. 그럼 마게도냐인의 환상, 이건 알려면 지도를 좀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안디옥에서부터 이 차 전도여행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더베와 루스드라로 가죠. 여기서 누굴 만나요? 디모데를 만납니다. 그런 다음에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래요. 아시아는 요 지역을 아시아라고 그래요. 지금은 터키 지방인데요. 터키 지방의 서부 지역을 아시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 지방을 마게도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아시아로 가려고 그랬는데 막았어요. 계속 이쪽 가려고 했는데 못 막게 막으셨어요. 그래서 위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왔냐면 드로아에서 드로아까지 왔어요. 이 드로아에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드로아에서 뭘 보여준 거예요? 마게도냐인, 이 지중해 넘어 있는 이 마게도냐 땅에 있는 사람의 환상을 보여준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마게도냐 와서 도우라고, 마게도냐에 와서 선교하라고 가리킨 거란 거죠. 성령님이 인도하신 거죠. 그렇다면 왜, 왜, 왜 마게도냐일까요? 아시아는 뭐 지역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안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나중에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갔을 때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렇다면 왜 마게도냐로 인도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울이 받은 소명 때문이에요. 바울은 우리가 알다시피 이방인의 사도로 소명을 받았어요. 이방인들에게 내 복음을 전하게 할 것이다. 그런데 일 차 전도여행도 살펴보면 알겠지만 바울이 주로 어디를 다녔어요? 다닌 지역에 보면 유대인들이 많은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많이 복음을 믿게 되죠. 또한 그로 인해서 유대인들의 반대도 많이 심하게 됐고, 어쩌면 그동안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유대인들 중심으로 어쩌면 전도하고 있었을지 몰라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살지 않는 정말 이방인들만이 존재하는 이방의 땅으로 정말 복음이 전해지길 원했기 때문에 마게도냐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죠. 그래서 결국엔 어디를 어떻게 돼요? 마게도냐로 떠나기로 힘쓰니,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인도하심을 보고 어, 그것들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무엇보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좀 더 민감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 환상을 보-, 통해서 서-, 바울을 인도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그런 생각 들 수가 있죠. 그럼 우리도 맨날 환상으로 하나님께서 왜 보여주지 않니요? 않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단순히 환상만을 보여준 게 아니죠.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성령이 막으셨다고 했어요. 이게 어떻게 막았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기도 하고 주일날 또 아침묵상 이렇게 하면서 주시는 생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도 해요. 또 기도 중에 우리에게 어떤 확신을 주셔서 인도하기도 해요. 때로는 우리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 통해서 조언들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기도 해요. 그리고 때로는 환경을 통해서 환경을 제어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도 하는 것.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민감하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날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성령이 막게 하시니까 가지 않고 성령이 환상을 보여주시니까 뭐예요? 쫓아가고. 우리도 민감해야 돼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인도하지 않는지 모르겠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고 싶다고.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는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중요한 건 우리가 뭘 한 거예요? 민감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늘 정말 민감해야 되죠. 마치 그것은 어, 주파수를 맞추는 것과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 핸드폰을 쓰잖아요. 아무리 비싼 핸드폰, 좋은 핸드폰이 있으면 뭐합니까? 통신 불가 지역에 가면 어떻게 돼요? 와이파이가 없는 지역에 가면 어떻게 돼요? 그 핸드폰이 아무리 비싸져도 쓰질 못하는 거예요. 이 통신을 뭐예요? 끊임없이 뭐예요? 와이파이 있는데 맞춰야 돼요. 그래서 아이들 그러죠. 뭐 아이패드나 이런 거 하면 놀러 가면 아빠 여기 와이파이 돼? 하고 와이파이 되는 지역을 찾아가죠. 마찬가지. 우리도 늘 와이파이가 되는 지역을 찾아가는 그런 열심처럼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려고 그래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민감해야 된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뭘 해야 돼요? 순종할 수 있어요. 그날의 환상을 봤을 때 정말 바울은 어떻게 하다고 그랬어요? 자신의 원래 계획은 뭐예요? 아시아에 가는 거예요. 아시아에 가기 위해서 자기가 나름대로 계획도 세우고 그것들을 위해 준비도 하고 이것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도 했겠죠. 그리고 정말 그곳에 가고 싶은 마음이 컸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가졌던 계획들, 열정들, 열망들 그런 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리빙스턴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어, 아프리카 선교사님으로 아프리카 선교의 초석을 단 선교의 처음 개척자로서 잘 알려지신 분이세요.
이분이 원래는 초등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집안이 굉장히 가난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부터 밖에 졸업을 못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졸업한 다음에 방직 공장에서 열네 시간 이상씩 일하면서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그런 불우한 형편에 자랐어요. 그러다가 이분이 책을 하나 읽습니다. 그건 무슨 책이었냐면 그라프의 중국 선교의 간절한 호소라는 책을 읽어요. 그래서 이 책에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중국 선교를 가길 원해요. 그래서 낮엔 일하고 밤엔 뭘 하냐면 학교를 다녀요. 밤에 학교를 의학과 신학을 공부합니다. 그래서 의사 선교사가 되어서 중국에 선교하길 꿈꿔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마침내 이제 선교를 가게 될 쯤이 됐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당시에 중국이 아편전쟁이 일어나면서 중국 선교의 문이 완전히 닫혀버리게 됩니다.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자, 정말 자기는 그렇게 힘든 형편에 어려운 상황에 공부해서 이제 겨우 비전을 세웠는데 막힌 거죠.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아프리카로 인도하시는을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중국 대신 아프리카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당시 아프리카는 거의 개발이 안 됐어요. 아프리카라는 땅이 있다는 것만 알았지 그 지역이 어떤 민족이 살고 있고 어떤 땅이 있고 그런 것들 전혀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리빙스턴이 간 거죠. 그래서 리빙스턴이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나중에 선교 본국에서 연락이 와요. 어, 리빙스턴에게 어, 우리가 리빙스턴에게 뭘 부탁했냐면 길을 만들라고, 길을 만들어 놓으면 더 많은 선교사를 보낼 수 있으니까 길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랬을 때 리빙스턴 선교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곳은 길이 있다고 올 사람들이 아니라 길이 없어도 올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아무것도 준비 안 되고 정말 힘든 곳이었어요. 그 당시. 지금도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선교를 해서 평생을 헌신하게 되죠. 그래서 누가 물어요, 나중에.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지역에서 이렇게 순종할 수 있었냐, 이렇게 선교를 할 수 있었냐 했더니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리빙스턴 선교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말씀 하나가 날 붙잡고 말씀이 나의 후원자가 돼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고. 그러면서 그 말씀이 뭐였냐면 지상명령이죠. 너는 모든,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를 삼고 복음을 전하라. 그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약속을 붙잡고 나아갔고 그 하나님께서 이 위험한 곳에서 저를 지키시고 평생을 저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참 그 말이 감동이 됐어요. 여러분, 그날에 바울이 뭐랬어요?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하자. 그랬더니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했을 때 리빙스턴 선교사님 얘기처럼 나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할 것이다. 그 어려운 과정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로 인해서 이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 고백하게 되는데요. 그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얼마나 바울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한 사람인지, 그리고 또 하나님의 민-, 인도하심에 정말 내 계획, 내 꿈, 내 바람들 다 내려놓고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인지 한번 돌아보고 또 그런 사람이 되기를, 어, 위해서 기도하고 그런 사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정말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 민감하게 그 뜻을 찾고 또 그것에 순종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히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기 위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했을 때 그분이 우리 인생을 볼지어다 우리가 끝날까지 함께 할 것이다. 나와 함께 하실 것이고 내 인생을 지켜주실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갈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어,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지키시고 인도하고 보호해달라고 함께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에 정말 성령이 바울을 어떻게 인도했는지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히 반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혹시라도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혹시라도 우리의 주파수가 정말 우리의 귀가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정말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히 반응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열망과 다르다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도와주시고 또 그렇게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